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이 장 일 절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아멘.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곧 회복될 것임을 선언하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숱한 고생을 했죠. 저들이 고생을 한 것 중에 육신적인 그러한 고통도 있지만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이 떠나가셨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러한 처지가 가장 큰 고통이었다라는 겁니다. 영적인 고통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찾아오신다. 하나님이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라고 하는 선언으로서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바빌론 땅에 있고 각 곳에 흩어져 있지만 그러나 너희의 정체성은 시온이다. 너희의 정체성은 예루살렘이다. 예루살렘 거민들이다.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경유하고 하나님을 섬길, 섬겨야 될 그러한 자들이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깨어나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었단 말이죠. 저들은 이방 생활을 하면서 육신적인 고통과 또 이방의 질시와 압박과 멸시 가운데서 또 분노와 억울함 가운데 죄악 가운데 또 사람들의 온갖 무시와 조롱으로 인해 가지고 저들은 영혼이 잠들어 있는 상태였던 겁니다. 육신적으로 그것을 대체하고 또 먹고 살기도 힘들고 여러 가지 환난과 고통 가운데 육신적인 고통, 심적인 고통이 너무나도 크고 사무치다 보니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는 그런 상태, 영혼이 깊숙이 잠들어 있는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제 이사야를 통해서 부르고 계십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그래서 이 시온은 바로 거듭난 백성들, 오늘날 교회를 향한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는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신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주시고 피를 흘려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지도 못한 우리를 하나님을 알도록 이끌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갔는데 왠지 마음이 따뜻하고 나도 모르게 마음이 평안해지는 설교를 듣는데 자꾸만 눈길이 가고 자꾸만 귀가 끌려서 듣게 되는 이 놀라운 은혜가 뭘까 하는 겁니다. 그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고 그냥 좋았어. 그냥 좋아서 갔다라고 그렇게만 알았지만 알고 보니, 성경을 알고 보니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평화를 주셨구나. 할렐루야. 그것을 우리가 인식하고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 그때가 바로 내 영혼이 살아났구나. 죽어있던 내 영혼이 거듭났구나 해서 우리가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교회로 이끌리고 말씀의 장소로 이끌리고 예배를 더 드리고 싶고 찬양하는 것이 즐겁고 기도하는 것이 좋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하는 것이 너무 좋다라는 겁니다. 티비를 보고 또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고 또 내가 높아지고 우쭐해지는 그러한 것들보다도 교회를 오면 즐거워지는 이 기쁨, 그 누구도 나에게 줄 수 없는 이 놀라운 기쁨, 그것은 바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다. 위로부터 내려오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평화였다. 그걸 우리가 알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쁨과 즐거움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러나 우리는 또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을 살다 보니 학교를 가고 직장을 가고 돈을 벌고 사람들을 만나고 일을 하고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우리의 눈과 귀가 세상에 묶여서 세상의 것에 관심을 두고 그것을 배우고 그것에 집중하고 그것에 실수하지 않으려고 더 애를 쓰고 마음을 쓰다 보니 거기에 내 눈과 귀가 다 쏠려버린단 말이죠. 늘 우리가 일어나서 하는 일들이 씻고 밥 먹고 옷 입고 회사를 가고 또 집 밖에 나가서 활동을 하다가 저녁에 돌아오는 이 모든 일들이, 하루 종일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육신의 일이고 세상에 속한 일이고 내 생각을 통해서 내 감정을 표현하고 내 의지로 판단하는 그런 모든 삶이 다 육신의 삶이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 자기도 모르게 육신에 매여서 하나님 생각보다도 인간적인 세상의 것에 매여 살 때가 너무 많단 말이죠. 그래서 내가 열심히 움직이고 있고 부지런히 활동하고 있지만 그러나 내 영혼은 잠들어 있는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영혼이 잠들어 있으니 하나님에 대한 인식도 없고 하나님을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도 없고 기도할 그러한 인식도 없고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열심히 움직이고 살아가고 있는데 이게 뭐냐? 하나님 없는 삶이단 말이죠. 바로 잠들어 있는 상태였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깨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영혼이 깨어나는 겁니다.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영혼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영혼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혼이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님 말씀이 내 속에 살아 움직이는 그러한 인식을 하고 경험을 하다 보면 영적인 생각, 영적인 감정, 영적인 이제 의지를 가지고 더욱더 영혼이 활성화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오늘도 예배를 드리고 오늘도 금요 규례를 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우리는 그러한 인식 없이 육신적으로만 생각하면 더운데 무슨 기도냐, 아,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선풍기 하여서 티비를 보면서 이제 여기저기 보면서 이제 쉬다가 잠들고 대체적으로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티비를 보고 그러한 육신적인 즐거움을 위해서는 한 시간, 두 시간이 금방 가버려요. 그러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이 시간을 위해서 우리가 과연 얼마나 시간을 사용하고 있는가라고 할 때에 우리가 참으로 생각해 봐야 될 그러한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영혼이 깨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혼이 일어나야 됩니다. 영혼이 생각해야 된단 말이죠. 영혼이 생각하고 영혼이 판단하지 못하면 어떤 생각을 하느냐? 육신의 생각만 한단 말이죠. 오늘 있었던 일을 생각하고 또 나에게 기분 나쁜 말을 했던 그 사람의 말에 대해서 곰곰이 씹고 또 내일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까 고민하고 내가 몸이 이래 아픈데 어떻게 할까 생각하고 다음 달에는 내가 이제 돈을 얼마를 벌어야 될까라고 생각하고 온갖 생각하는 것들이 다 그러한 것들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염려와 근심에 또 모든 것들을 고민하다 보니까 밤잠을 자지 못하게 되고 또 남을 미워하게 되고 또 어떠한 말에 얽매이게 되고 또 내가 실수했는데 그 실수한 것 때문에 괜히 우울해지고 자책감에 빠지고 또 내가 남을 이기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하고 더 교만해지고 더 이제 내 자신을 밀어붙이기 위해서 어거지 소리를 계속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에 빠지고 매여서 산단 말이죠. 그러니까 정상이 아니다 말이죠. 그래서 이 기분을 어떻게 해소할 방법이 없나? 뻔하죠. 술을 찾게 되고 담배를 찾게 되고 또 이제 그러한 것에 깊숙이 빠져가지고 인생 뭐 별거 있냐, 다 잘 먹고 잘 사는 거지 뭐 하면서 티비에서 나오는 소리, 남들이 하는 소리를 듣고 인생은 그런 거다, 별 볼 일 없다, 어, 이렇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라고 하면서 그들이 말하는 결론을 가지고 채택해서 그것이 진정한 인생의 가치인 줄 알고 생각하는 정말 어리석고 연약한, 음, 그래서 그것이 바로 뭐냐? 배부르게 못할 것을 듣는단 말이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생각을 가지고 나도 그 결론을 가지며 어, 포기하고 낙심하고 사는 그러한 인생 가운데 사는 이게 바로 뭐냐? 잠들어 있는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인생을 향해서 시온이여 깰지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시온이여, 너가 지금 그렇게 있을 형편이 아니다. 죄악의 잠에서 깨어나라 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고 계시는 시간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도 시온이여 깰지어다, 교회여 깰지어다, 성도들이여 깰지어다, 함께하는 교회여 깨어날지어다. 오늘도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여 깨어날지어다. 할렐루야. 깨어나야 됩니다. 영혼이 깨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깨어나야 됩니다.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깨어나고 하나님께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고 하나님의 음성만이 진짜 내가 들어야 될 것이구나. 하나님 말씀만이 참이구나. 하나님 말씀만이 내 영혼의 양식이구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내 심령이 시원해지고 어, 막혀있던 것들이 뻥 뚫려지고 어, 또 내가 미움과 원망과 억압 가운데 있던 그런 우리가 이제는 해방을 얻고 자유를 얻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하나님 안에 들어올 때에 우리가 그러한 경험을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찬양하는 가운데, 말씀을 듣는 가운데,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그런 은혜가 충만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온이여 깰지어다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나는 겁니다. 깊은 잠 속에서 내가 뒹굴 것이 아니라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깊은 잠에 뒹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깨어나서 하나님께로 내 마음이 가고 내 눈길이 가고 내 귀가 가고 내 입이 가고 하나님께 내 몸이 가고 마음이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 깨어나는 겁니다. 깨어나야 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깨어나는 과정이 사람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만 들으면 모든 것들이 다 툴툴 털고 자동으로 벌떡 일어나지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껍질을 깨고 나와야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마치 닭이 알을 낳으면 그 알 속에 있는 생명이 껍질을 깨고 나오듯이 이제 거듭난 영혼이 살아난 영혼이지만 깊은 잠을 자고 있기 때문에 더 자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지만 아니야, 내가 일어나야 돼. 내가 할 일이 있어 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오늘 빨리 움직여야 돼. 내가 할 일이 있어. 내가 여기에 잠을 깊숙이 자면 안 돼 라고 생각하면서 일어나야 되듯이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거야. 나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게 있어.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내가 할 일이 생각나며 깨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면 뭐합니까? 힘을 내야 돼. 힘을 내야 돼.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내 힘을 낼지어다 라는 겁니다. 그 힘이 뭐겠습니까?
오랫동안 잠들어 있으면요, 일어날 힘도 없고 귀찮죠. 그러나 힘을 내는 겁니다. 내가 할 일이 있, 있기 때문에 일어나야 된단 말이죠. 지금 내 상황이 너무 힘들고 더 누워있고 싶고 내 힘도 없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요, 영원히 힘을 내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멘.
영원히 힘을 내면 일어날 수 있단 말이죠. 내 육신적으로 보면 낭망이 되고 내가 잘하는 것도 없고 또 내가 너무나도 실수를 크게 해가지고 이제 모든 것이 끝났다, 더 이상 안 된다 라고 하는 생각 속에 푹 잠겨 있는 겁니다. 또 어떤 때는 저 사람이 너무 밉고 싫어가지고 도무지 저 사람 얼굴도 쳐다보기 싫을 때도 있어요. 음. 또 때로는 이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어려움이 있어가지고 내가 이것을 감당할 수 없는데 내가 무슨 일을 할 수 있겠는가 라고 생각해서 그런 좌절감에 빠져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일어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일어나고 어떤 나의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절망적인 상황이, 또 치명적인 실수와 또 잘못한 것이 있다 할지라도, 너무너무 힘들고 괴롭다 할지라도 우리는 일어나고 깨어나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일어나고 깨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 영혼이 힘을 내기 원합니다.
아멘.
내 영혼이 힘을 내기 원합니다. 제가요, 옛날에 교회를 다니기 전에
아버지.
어떤 사건이 있었는데 너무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이제 만사가 귀찮고 아무것도 하기 싫을 그럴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힘내라, 힘, 힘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내 생각이 그랬어요. 내가 힘이 없는데 무슨 힘을 낼 수 있냐. 힘이 있어야 힘을 내지. 그런 생각이 속에서 막 있는데 차마 말을 못했죠. 그러니까 사람들이요, 그런 말을 하잖아요. 힘내라, 힘내라 하고 박수 쳐주고 격려해주고 막 하죠. 그런데요, 그런 말을 들어도 힘이 안 나는 사람이 있어요. 힘이 안 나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알아요. 내가 무슨 힘이 있냐. 재능도 없고 돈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또 내가 잘할 자신도 없고 어, 내가 아무것도 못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남들이 자꾸 하라고 하니까, 누가 부추겨서 하라고 하니까, 누가 꾸짖어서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하긴 하는데 나중에는 또다시 주저앉아 버리죠. 힘이 안 난단 말이죠. 그 힘이 안 나는 것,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향해서 일어나야 되는데 하나님을 향해서 일어나지 않으면요, 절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이 힘은 누가 주느냐? 하나님이 주시는 힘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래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살아난 적이 없으면요, 절대 깨어날 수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흔들어 깨우는 것도 살아있는 사람을 흔들어 깨워야 깨어나는 거지, 죽은 사람은 흔들어 깨운다고 해서 깨어지지가 않습니다. 죽은 사람은 대답할 수 없어요. 죽은 사람은 반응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난 사람은 반응할 수 있다.
살아난 사람은 반응할 수 있다. 영혼이 거듭나고 예수를 믿고 한 번이라도 예수님을 영접한 적이 있는 사람은 깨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깨어날 수 있는데 안 일어나고 싶은 거죠. 죄악의 잠이 너무 좋았어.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안 일어나려고 그냥 이대로 있고 싶은, 그냥 죄를 짓고 또 부끄러운 행동을 하고 잘못된 삶을 그대로 살겠다. 내가 올바로 똑바로 살 자신도 없다 해서 일부러 안 일어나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이 있죠. 그런 자를 가리켜서 말씀하십니다. 일어나라 라고 하면서 내 힘을 낼지어다 라는 겁니다. 무엇이요? 영혼이 힘을 내야 돼요. 영혼이. 우리 영혼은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 철석 갖다 붙기 원한단 말이죠. 마치 쇠붙이가 자석에 끌리듯이 우리는 하나님께 끌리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 자동으로 철석 갖다 붙는 겁니다. 그렇게 갖다 붙어서 끌려가는 그러한 인생, 바로 성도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너무 오래 떠나 있고 예배를 오랫동안 드리지 못하고 엉망으로 살고 세상에 속해서 살고 이렇게 있다 보면 하나님께 가고 싶지가 않고 그것이 너무나도 아련하고 그래서 하나님께 가는 것이 오히려 미안하고 또 부끄럽기도 하고 그래서 못 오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힘을 내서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로 이끌려 달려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깨어나야 됩니다. 우리 영혼이 깨어나야 된단 말이죠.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단 말이죠. 우리 영혼이 살 길, 진정 우리 영혼이 살 길, 바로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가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달려간단 말이죠. 우리 육신은요, 갈 수 없어요. 우리 육신은 이제 조건이 되어 가는 겁니다. 조건이 되어 가요. 내가 어디를 가려면 차를 타야 되고 또 돈이 있어야 되고, 그렇죠. 옷도 입어야 되고 또 이런저런 사람의 눈치도 봐야 되고, 그렇죠. 이런저런 시간과 장소와 여건과 모든 것이 다 맞아 떨어져야 어디를 가도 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 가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마음만 열면 되는 거예요. 내 마음만 열면 된단 말이죠.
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만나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없이는 내가 살 수 없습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마음과 심령으로 마음의 문을 열면 지금 있는 그곳에서 당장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달려가는 그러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을 내는 겁니다. 힘을 낸단 말이죠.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라는 겁니다. 옷을 입으라는 거예요. 옷을. 아름다운 옷. 그 아름다운 옷이 뭡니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한마디로 말하면요, 말씀의 옷입니다. 말씀의 옷. 그 말씀의 옷이 뭐냐? 하나님이 나에게 지정해 주신 이 옷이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지정해 주신 옷이 뭐냐?
너는 보배이다. 너는 존귀한 자이니라. 너는 사랑스러운 자이니라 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세팅해 주신 그 말씀이 우리의 옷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정해주신 이 말씀을 내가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렇구나, 나는 보배이구나, 나는 존귀한 자이구나, 나는 사랑스러운 자이구나, 그것을 자꾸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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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내 정체성이, 나의 신분이 그렇게 새겨지고 각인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영혼은요, 이 말씀을 들으면 너무 기뻐해요. 우리 영혼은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잘 알고 있고 기뻐하지만 문제는 우리의 육신이 그것을 거부하고 안 들으려고 해요. 우리 육신은 에이, 뻔한 거네, 에이, 다 아는 거네, 또 그 이야기야 라고 하면서 우리 육신은 귀찮아하고 안다라고 생각하고 교만하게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요. 그런데요, 진정 이 사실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께 즉각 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찬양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과 손잡고 함께 걸어야 돼요. 그런데 지금 현재 하나님을 떠나 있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기가 부담스러운, 부담스러운 그런 마음과 생각이 든다면 그 사람은 자신의 신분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육신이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육신이 그것을 거부하고 있는 거예요. 육신이 그것을 외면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한 육신의 생각을 부수고 육신의 껍질을 깨고 나는 하나님께로 갈 거야. 나는 하나님과 하나 될 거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 라고 하는 생각으로 하나님께 즉각적으로 달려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뭐냐? 그 옷인 겁니다. 말씀의 옷을 입어라 라는 겁니다. 말씀의 옷을 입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인간의 옷이 아니고, 인간의 옷은 뭐겠습니까? 그냥 입는 육신의 옷이고, 인간의 옷은 뭐겠습니까? 체면의 옷이에요. 체면. 체면의 옷을 입고, 인간의 옷은 시간의 옷을 입고, 인간의 옷은 자신의 생각의 옷을 입는 겁니다. 자기의 생각으로 온갖 것으로 자기를 치장하려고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 사람은 미운 사람이고, 또 내가 저 사람을 만나고 싶지만 내가 돈이 없고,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싶지만 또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생각도 들고, 온갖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로막히다 보니 누구를 만나고 싶어도 어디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못 가잖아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습이 있는 그대로 나아가는 겁니다.
아멘.
그대로 나아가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스럽게 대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대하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보배롭게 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 이 옷을 입고, 말씀의 옷을 입고 나아가라는 겁니다. 오늘도 말씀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존재, 내 정체성은 이 말씀에 있다. 이 말씀을 깊이 인식하는 것, 이게 옷을 입는 거다 말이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옷은 뭐냐? 보혈의 옷입니다. 보혈의 옷. 보혈의 옷이 뭐냐?
바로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 사는 것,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 내가 알잖아요. 내 양심의 거리낌이요. 또 내가 정말 큰 실수를 했고, 내가 가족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해서는 안 되는 말과 행동을 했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너무 부끄럽고 그러한 마음이 있을 때 그때에 입어야 될 옷이 보혈의 옷인 줄 믿습니다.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주님, 내가 엉망으로 살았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을 떠나고 외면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께 정직하게 인정하고 고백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그때에 예수님의 보혈이 여러분의 삶을 씻어주시고 깨끗하게 씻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옷, 이 보혈의 옷, 이 보혈의 옷이 바로 아름다운 옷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옷을 입어야 깨어나서 하나님께로 갈 수 있어요. 옷을 안 입으면 갈 수가 없어요. 옷을 안 입으면 부끄럽고 창피하고 죄송해서 하나님께 갈 수 없어요. 그래서 옷을 입으라는 겁니다. 그 옷을 입는 게 뭐냐? 하나님, 내 옷을 입혀주세요. 내 옷을 입혀주세요. 예수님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시고 정결케 해주세요 하고 기도해서 보혈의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가라는 겁니다. 또한 나의 존재와 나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져서 나는 어떤 존재냐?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돈을 많이 벌었다, 적게 벌었다, 많이 배웠다, 적게 배웠다 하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그의 외모나 돈이나 집안이나 재산이나 내력이나 경력이나 재능이나 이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심어주신 그 말씀의 옷, 그 옷을 입고 오늘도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즉방으로 하나님께 쏜살같이 달려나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옷을 입게 되면요, 하나님께 달려가게 되어 있어요. 말씀의 옷을 안 입으면 하나님께 가는 것이 조건이 걸리고 부담스러워서 갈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시간도 옷을 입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힘을 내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 오늘 기도의 시간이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소망합니다.